안녕하세요, 데일리연입니다. 오늘은 어느 하나를 딱 고르기 정말 어려울 정도로 예쁜 코트 여덟 가지를 소개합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코트는 귀여운 숏기장의 minimal crop 코트 재킷. 이 코트는 너무너무 귀여운 버터크림 컬러를 띠고 있어요. 부담스럽지 않은 crop 기장에 넥라인과 소매 부분이 여유로워서 활동하기 참 편리합니다. 울과 알파카 소재가 다량 함유되어서 정말 따뜻해요. 귀여운 디자인에 걸맞는 사선 포켓과 계란 쿠키를 닮아 계속 만져보게 되는 버튼이 이 코트만의 포인트입니다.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all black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지만 저는 화이트 컬러를 매치해 조금 더 화사하게 코디해 보았는데요. 어그와 미니백을 더해 귀여운 느낌을 더해 주었고요. 핏과 컬러감, 디테일이 흔하지 않아서 색다른 디자인의 코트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첫 번째 코트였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코트는 발마칸 코트입니다. 발마칸 코트란 아랫단이 여유로우면서 레귤러 라인을 가지고 있는 코트들을 말해요. 발마칸 디자인과 이 진한 dark brown 컬러가 너무나도 잘 어울려서 걸쳐보자마자 정말 만족스러웠던 코트입니다. 멋스러운 크기의 카라와 그 사이 여유로운 넥라인으로 얼굴은 작아 보이고 넥라인은 길어 보이는 장점이 있어요. 주머니는 절개 라인을 따라 있는 듯 없는 듯 깔끔하게, 가슴 부분엔 포인트로 플랩 디테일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코트와 동일한 원단이 감싸져 이질감 없는 벨트로 더 멋진 실루엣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dark brown과 매치하면 시너지가 좋은 밝은 청록색 니트와 깔끔하면서도 프린지 디테일이 있는 화이트 와이드 팬츠로 코디를 완성해봤어요. 소매나 넥라인 사이로 살짝살짝 보이는 청록색이 묵직하고 어두운 아우터를 입어도 생기 있어 보이게 해준답니다. 멋스러운 이 코트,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코디 팁까지 활용하셔서 여러분도 함께 코디해보시길 바랄게요. 다음 코트는 세미 오버사이즈 싱글 코트입니다. 몽글몽글한 부클레 텍스처가 돋보이는 하프 코트인데요. 버튼이 한 줄로 이어진 싱글 코트가 주는 단정한 느낌과 차분한 컬러의 조합으로 컬러감 있는 데일리 코트로 제격이에요. 어깨 라인이 살짝 내려오는 세미 오버핏에 꼼꼼하게 재봉된 포켓이 세 군데나 있어서 착용했을 때 정말 편리합니다. 이런 하프 기장의 코트는 미니스커트와 매치하면 참 사랑스러운 코디가 되는데요. 민트 컬러와 조합이 좋은 그레이 셋업에 포근해 보이고 보온성을 높여주는 아이템들을 더해 겨울에 참 잘 어울리는 코디를 완성했습니다. 블랙이나 브라운, 차콜과 같은 기본적인 코트 컬러는 모두 소장하고 있어서 컬러감 있는 아이템 찾으시는 분들이 눈여겨보실 만한 세 번째 코트였습니다. 다음은 기본에 충실한 싱글 맥코트.
미니멀한 무드의 싱글 코트로 일자 라인을 유지하며 종아리까지 깔끔하게 떨어지는 롱한 기장감을 가지고 있어요. 여유로운 넥라인으로 단추를 모두 잠가도 답답하지 않고 옆 절개 라인과 어깨 라인, 원단에 잘 어울리는 버튼과 포켓까지 모두 꼼꼼하게 봉제되어 있어서 잘 만든 롱코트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정말 다양한 스타일에 활용할 수 있는 코트인데요. 저는 터치감이 부드러운 기본 니트와 화이트 팬츠에 볼 캡을 써서 daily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의 코디를 해보았어요. 왠지 모르게 코트를 착용하면 꽤 차려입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 그때 볼 캡을 써주면 캐주얼함이 살짝 더해지니 함께 코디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트는 하이넥 볼륨 코트. 앞서 소개한 민트 코트와 같은 몽글몽글한 부클레 소재의 소매의 곡선과 넉넉한 핏감 덕분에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코트예요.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어깨 라인과 큼지막한 라펠을 볼 수 있고 이 큼지막한 라펠을 잠가주면 하이넥 디자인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엄청 추울 때 넥라인까지 딱 잠궈주고 사선 모양 포켓에 손 넣어주면 정말 뜨뜻하답니다. 원단은 가볍게 찰랑이면서 뒤쪽에 뒤트임까지 있어 정말 편하네요. daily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밝은 오트밀 컬러라 출근 룩으로 스타일링 해보았는데요. 깔끔한 슬랙스와 스트라이프 패턴의 카라 니트, 그리고 독특한 앞코 모양의 slingback 힐을 신어 키가 커 보이게 해주었습니다. 여기에 스니커즈를 매치해도 참 멋스러워요. 정말 이렇게 입고 출근하면 딱이죠? 나풀나풀한 느낌이 정말 멋스러운 다섯 번째 코트였습니다. 다음은 코트 하나만으로도 멋내기 좋은 tailored 헤링본 코트입니다. 이 코트는 블랙과 그레이 톤의 아주 고급스러운 헤링본 짜임에 길쭉한 peaked 라펠로 manish한 느낌도 드는 코트예요. 짜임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기본 블랙 버튼을 두 줄 사용한 더블 코트입니다. 기장감은 넉넉하지만 두껍지 않고 생각보다 가벼워서 키가 작으신 분들도 맥시한 느낌으로 멋스럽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심플한 상하의에 코트만 걸쳐줘도 코디가 완성되는 느낌이라 헤링본 원사에서 보이는 화이트 컬러를 백으로 더해 깔끔하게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다양한 이너와 함께 클래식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으니 코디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독특한 넥라인이 돋보이는 하프 피코트. 피코트는 힙을 덮는 기장감으로 활동성이 참 좋은 코트죠. 이 코트는 도톰한 원단이더라도 raglan shoulder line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훨씬 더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 여기에 세련된 와이드 카라와 라펠이 더해져 얼굴도 작아 보이고 추운 겨울 이 넥라인을 하이넥 형태로 올려 고정하면 더욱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카라를 열고 닫아 다양한 스타일로 연출하기도 좋아요.
클래식하고 단정한 피코트에 저는 상큼한 옐로우 컬러 셔츠와 미니스커트, 그리고 롱부츠를 신어서 발랄하게 코디해봤어요. 단정한 느낌이라 슬랙스나 데님도 물론 좋지만 다리 라인이 드러나는 부츠 코디를 할 때 더욱더 예뻐 보이는 코트입니다. 니트로 보온성을 더해서 한겨울까지 예쁘게 착용할 수 있는 아우터이며 클래식한 디자인에 높은 퀄리티를 갖는 제품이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코트는 어깨 넓으신 분들 주목하셔야 할 비카라 belted 코트. 얼굴도 작아 보이고 어깨도 여리여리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비카라. 그 아래 H라인으로 떨어지는 핏이라 오픈해서 입어도 좋고 동일 소재로 만들어진 허리벨트를 활용해 플레어 실루엣으로 연출도 가능해요. 분명 도톰한 코트인데 트렌치 커트처럼 정말 예쁘게 잡히는 주름과 핏에 방해되지 않도록 절개 라인을 따라 트여있는 포켓들이 저의 취향을 탕탕 저격했답니다. 이 디자인을 이렇게 고운 버터 베이지 컬러로 출시한 것도 참 만족스럽고 맨 위 단추를 닫았을 때 넥라인이 벌어지지 않도록 작은 스냅 단추를 더한 콜라보토리. 참 센스 있죠? 오늘 소개한 콜라보토리는 스타일 본질에 대해 깊게 연구하고 오래 입어도 그 가치가 느껴지는 스타일을 추구하며 다양하고 새로운 시도들도 서슴지 않는 브랜드예요. 저는 작년 여름부터 콜라보토리의 멋진 옷들을 하나하나씩 경험해왔고 오늘은 검색하면 바로 연관 검색어에 뜰 만큼 명성 높은 콜라보토리의 코트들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덟 가지 코트 중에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고르시기만 한다면 퀄리티와 원단 모두 만족스러우실 거라고 생각해요. 큰 폭의 할인 이벤트도 준비했으니 더보기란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아우터 쇼핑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데일리연이었습니다.